용자티비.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TV의 용자입니다. 오늘 이렇게 부슬부슬 비가 내리는 그런 날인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신생업체를 좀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비까지 맞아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리뷰 영상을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업체는 제가 언 1년간 이 사장님하고 대화를 하면서 같이 제작에 참여했던 그런 업체이기도 해요. 제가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같이 뭐 사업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제품을 제작하는 거에 좀 도움을 드렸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그래서 굉장히 많은 애착이 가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캠핑용품이라든지 다수의 텐트 업체들이 그렇겠지만 대부분 외국에서 제작이 돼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만, 오늘 이 제품은 100% 국내산으로 제작된 업체고요. 국내에서 100% 제작을 해서 출시한 그런 제품인 만큼 퀄리티가 어마무시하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개할 업체는요, 바로 캠프고라는 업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이 캠프고라는 업체에서 출시한 첫 번째 상품, 바로 타프인데요. 실타프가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실타프 정말 많은 종류들을 갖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 어떻습니까? 실타프라는 게 이게 좀 약간 얇기도 하고 이렇게 햇빛을 제대로 잡아줄 수 없는 그런 어설픈 모습의 실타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번에 제작된 실타프 같은 경우에는 중형 사이즈 그리고 소형 사이즈 이 두 가지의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고요. 컬러도 무려 세 가지의 컬러를 갖고 있습니다. 바로 베이지, 올리브그린, 블랙까지 총 세 가지의 컬러를 갖고 있어요. 블랙 코팅까지 장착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제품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하는 두 개의 제품, 중형 타프와 소형 타프의 모습인데요. 지금 중형 타프 같은 경우에는 어깨끈으로 해가지고 멜 수도 있고요. 물론 X자 형태로 멜 수도 있습니다. 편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소형 사이즈는 이렇게 한 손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봤었을 만한 타프의 모습은 아마 이 소형 사이즈의 타프의 모습일 텐데요. 이건 대략적으로 타프의 길이가 3m 정도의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자, 정확한 사이즈는 스펙상으로 340에 340이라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프 자체가 굉장히 미니멀한 사이즈를 갖고 있죠. 자, 그리고 중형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깨에다가 들고 다닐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펙상 사이즈가 4m가량의 사이즈를 갖고 있는데요. 420에 370 정도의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제품 모두 차량과 도킹이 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박 캠핑에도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사장님이 10년 정도 캠핑을 하셨어요, 실제로. 그래서 저도 이제 캠핑을 하다가 만나신 분이다 보니까 오래 하신 만큼 테스트만 5개월 동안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샘플을 받았던 제품들만 <laughs> 무려 5개 정도의 샘플을 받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의 많은 테스트를 걸쳐서 나온 상품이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생산되는 모든 제품들에 대해서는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기로 했어요. 자, 그러면 이 제품들 지금부터 한번 구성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프의 구성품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전용 파우치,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전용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팩과 폴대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들어가 있는 거는 스트링하고 스킨 정도만 들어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촬영일 기준으로는 이 중형 사이즈는 샘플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이고요. 영상에 올라가는 시점에는 아마 이 중형 사이즈도 판매가 시작된 상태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소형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뭐 네이버 스토어는 아직 오픈이 안 된 상태라고 하니까 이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나중에 이제 추후에 출시되는 금액보다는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용자TV를 보고 오셨다는 이야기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무게부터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형 사이즈의 무게부터 먼저 측정해 볼게요. 중형의 사이즈는 1.47kg 정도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사이즈와 무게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형 무게는 어느 정도 되는지 무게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소형의 무게는 1.3kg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kg이 조금 안 되는 무게일 수도 있어요. 오차 범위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무게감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상당히 가벼운 무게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사이즈입니다. 포켓을 어느 정도 사이즈로 보고 있냐, 그거 좀 궁금하실 분들이 꽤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파우치의 사이즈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소형 사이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실타프를 쓰시는 분들의 가장 대중적인 사이즈가 아닐까 싶은데요. 요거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네, 대략 한 23cm 정도 사이즈가 나오네요. 23cm 정도가 나오고, 그리고 폭은 한 10cm 정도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좀 두께 한번 볼까요? 두께도 10cm 정도가 나오네요. 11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중형 사이즈도 한번 파우치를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대략 한 6cm 정도 나오고요. 너비는 30cm 정도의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께는 사실 뭐 크게 무의미할 것 같긴 한데 대략적으로만 확인해 보면 5cm 정도 두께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타프의 피칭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타프 치는 방법이라든지 팩 박는 방법, 뭐 스트링에 관련된 이야기들은 용자TV에 간단하게 검색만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을 통해서 타프 치는 방법들하고 이 팩 다운 하는 방법, 뭐 스트링 관련된 영상들에 대해서는 더보기란에다가 기재를 할 테니까요. 참고 영상으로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 피칭은요, 이 차박과 도킹이 된다고 하니까 이 중형 사이즈를 토대로 차박과 도킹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면이 메쉬로 돼 있네. 굉장히 좋다. 오. 자, 일단은 타프는 저희가 1회 피칭을 했던 상품이기 때문에 아마 조금 구겨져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좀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텐트의 천부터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일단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면 자체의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이 안쪽 면을 보시게 되면 이 코팅 처리가 진짜 잘 돼 있어요. 정말 잘 돼 있어. 이 얇은데도 불구하고 타프의 마감 정도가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심실링 처리 돼 있는 거 보세요 한번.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심실링 처리가 진짜 잘 돼 있어요. 일단은 피칭을 좀 해볼게요. 이 보이시는 것처럼 도킹을 완료를 했습니다. 차량과 완벽하게 밀착이 되면서 도킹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측면부 도킹도 가능하다고 해요. 하지만 이제 뭐 때때로 쓰시는 분들과 안 쓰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사진 이미지로 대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그거 한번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은 고리가 또 있어요. 추가적으로. 그래서 지금 폴대를 하나를 쓸 수도 있지만 두 개를 써가지고 앞에 전방 부분을 좀 확장성 있게 개방성 있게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간편하게 폴대를 하나만으로도 피칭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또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스트링 같은 경우에 좀 길이가 좀 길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중간 부분까지 스트링을 좀 묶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좀 남는 줄을 사용해 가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색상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아이보리 컬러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요즘 크림색이 상당히 유행이잖아요. 크림 색상하고 좀 비슷한 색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킹 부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네오디움 자석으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도킹을 했는데 이렇게 안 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여분의 스트링이 또 달려 있어요. 이 부분을 떼어내 주셔서 이쪽에 고리에 달아서 텐션을 주셔서 고정을 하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는 4인 가족이 써도 무난할 것 같긴 하거든요. 하지만 공간적으로 좀 넓게 쓰신다고 하면은 2인에서 3인 정도가 좀 적당해 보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요, 진짜 천장 부분으로 빛이 투과되는 걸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실내 공간이 되게 어두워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대낮인데도 불구하고 실내에 제가 들어와 있다 보니까 어두워서 제가 이제 잘 안 보일 거예요, 아마 화면상으로. 요거를 보시면은 대략 어느 정도 짐작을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천장을 보시게 되면은 네, 블랙코팅 마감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여러 번의 테스트로 인해서 제품이 나온 만큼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일단은 도킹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저희가 만약에 SUV 차량이 도킹이 된다 그러면은 SUV가 한 요 정도까지 떨어진다고 가정을 하고 이 부분부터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빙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대략적인 사이즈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략적인 사이즈는 2500 정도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3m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600 정도의 사이즈를 나타내고 있는데 4인 기준으로 사용해도 넉넉한 공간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 폴대를 세워주는 방식이 지금 현재 이제 폴대를 하나를 사용을 했지만 이 두 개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좀 더 넓은 공간이 스페이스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안에 실내에서 무언가를 먹고 즐기기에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여과 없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중형 사이즈잖아요. 중형 사이즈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도킹으로 사용했지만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미니멀 캠핑을 이용하시거나 오토 캠핑장을 이용하시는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다라고 충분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형 사이즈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소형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도킹까지는 하지 않고 단독으로 한번 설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소형 사이즈의 피칭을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차량을 도킹을 하지 않고 단독으로 한번 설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지, 그리고 사실상 이런 소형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차박 도킹보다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방식의 형태를 이용하시는 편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기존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메쉬 스크린이라든지 이런 것들 사용하면은 같이 쓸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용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거 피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모든 피칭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단독으로 타프를 이렇게 피칭할 수도 있는데요. 이 보이시는 것처럼 폴대 두 개만으로 사용을 해서 피칭을 했습니다. 폴대를 6개를 사용해서 피칭을 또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시면 우리가 항상 타프를 치게 되면 걱정하는 거 있잖아요. 물이 고이면 물이 빠질 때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들 하시는데, 여기는 또 친절하게도 가운데도 이렇게 스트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바닥으로 내려주시게 되면 이쪽으로 이제 웅덩이가 생기거나 하지 않고 빗물이 타고 내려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친절하게 만들어져 있는 캠프고의 타프였습니다. 3m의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좁은 느낌이 안 들어요. 3200이 그렇게 좁은 느낌으로 들진 않습니다. 한 2인 정도가 세팅을 해서 자기에는 충분한 여유 공간이 나옵니다. 이너 텐트 하나 놓고 앞에다가 그냥 테이블하고 의자 두 개 놓을 수 있는 공간 정도가 나와요. 웅녀랑 같이 백패킹을 하게 된다면 즐겁게 캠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실내도 한번 들어가서 실제 사이즈, 현재 이 상태로 세팅을 했을 때 내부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가 중요할 것 같은데 타프가 실질적으로 얼마나 더 와이드하게 펼쳐질 수 있느냐는 폴대를 대고 안 대고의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내부 공간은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200 정도의 높이라고, 넓이라고 하셨는데 보시게 되면 진짜 실제로 3200 정도의 사이즈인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저와 같은 방식으로 만약에 피칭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실제로 우리가 내부에서 쓸 수 있는 공간 정도를 보시게 되면 2800 정도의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죽는 공간들이 조금 생기잖아요. 이 죽는 공간들을 최소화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폴대를 추가 장착하셔가지고 좀 더 확장성 있게 넓은 공간으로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메인 폴대가 Y자로 해가지고 두 개를 박는 이유는요, 타프에 이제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폴대에 지지할 수 있는 힘을 축을 더 늘리기 위함이거든요. 근데 이쪽에 이제 스트링을 추가하시게 되면은 폴대의 기둥을 좀 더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진짜 많이 내리고 있는 그런 날인데요. 두 곳 다 이렇게 피칭을 해가지고 테스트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는데 방수 걱정 없고요. 안쪽으로 뭐 결로 현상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적어 보입니다. 신경을 그만큼 많이 썼다라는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캠프고의 첫 번째 제품 타프 두 동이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용자TV에서 이 캠프고에서 출시되는 모든 상품들에 대해서 같이 협업해서 도와드리기로 좀 이야기를 했는데, 많이 준비한 만큼 많은 제품들을 출시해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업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용자TV에서는 앞으로도 더 많은 제품들과 더 많은 컨텐츠를 준비할 테니까요. 용자TV에 집중해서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이번 참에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다음번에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루사.
용자티비.